여섯 번째 area 뭐냐면 사전입니다. 여러분, 사전 언제 사주면 좋을까요? 중학교 때쯤에 그냥 한번 평생 써먹을까 한 권만 딱 사주고 끝내시는 <laughs> 어머님들이 많이 있으신데요. 아기 때부터 사전이 있습니다. 다 다음 거 넘어가 볼까요? 논픽션인데요. 자, 우리 authentic book부터 시작을 해요. Authentic은 뭐야? 권위 있는, 다시 말하면 유명하고 베스트셀러라고 하고 유아 클래식이라는 책부터 시작을 해서 왔지만 그게 다가 아니에요. 한쪽에 이제 슬슬 해야 될 게 있습니다. 그래서 애기들 picture book부터 시작하다가 storybook에 맛을 들여서 영어책에 조금 맛을 들이면 이제 해야 될 다른 시리즈들이 있습니다. 바로 시리즈 reader인데요. Social study나 과학 시리즈나 이렇게 우리나라에도 OL 시리즈 이런 거죠. 네, chapter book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chapter book이란 뭐냐? 무슨 뜻이냐? 그림 동화는 picture book은 그림이 메인이고 글이 메인이 아닌 거예요. 그림 중심 책이에요. 그래서 그림만 보고도 즐길 수 있는 책이 picture book이라고 한다면 chapter book은 그림이 조금 남아있지만 글 중심인 책들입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챕터별로 분리가 됐어요. 기승전결이라 그러죠. 도입부, 전개부, 뭐 마지막에 마지막 마무리하기 직전에 클라이막스, 뭐 결론 이런 식으로 해서 최소한 5 챕터로 되어 있습니다. 최소한. 마지막으로는 tall tale입니다. 이것도 academic한 건데요. 말하자면 non-fiction reader이기도 해요. Tall tale이 뭐죠? Tall이 뭐예요? 키 큰. Tall tale, 키 큰 이야기가 딴 게 아니라 위인전을 tall tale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명한 인물들에 대한 tall tale이 아이들한테 historical한 information도 주면서 굉장히 좋은 science가 아닌 social study reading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tall tale까지 목표를 두고 도전을 해봤으면 좋겠는데 이것이 우리 아이에게 가능할까요? 제가 말씀드릴까요? 처음 시작하는 chapter book까지만 부모님이 같이 가주시면 한마디로 애가 소리내서 줄줄줄줄 읽다가 "엄마, 엄마, 나 소리내서 읽기 싫어." 왜? 그러면 "아, 너무 천천히 읽어줘서 소리 안 내면 더 빨리 읽을 수 있단 말이야." 거기까지만 가주시면요. 애가 책 맛을 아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애가 언제 읽었는지도 모르게 저런 책을 잘 읽더라고요. 네, 거기까지 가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 멀리는 아니더라도 chapter book의 초기까지는 부모님이 왜 우리 에스코트 한다 그러잖아요. <coughs> 그래서 아이에게 나는 무섭고 발음 안 좋으니까 선생님들 의지하고 오디오 의지해서 너 혼자 해 하고 내버려두면 그 아이가 절대 영어를 내 거로 끌어안고 갈 수 없습니다. 네. 클래식이 뭐죠? 100년이 지나도 아주 오랫동안 사람들에게 아주 귀하게 귀한 책으로 인정받는 책들이 클래식이죠. 해리포터도 클래식이 벌써 됐죠.